예, 여기는 수쿰빗소이 십육 입구입니다. 예, 수쿰빗소이 십육, 예, 태국어로, 태국어로 소이 십육이라고 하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수쿰빗소이 십육에 대해서 헷갈려 합니다. 자, 이게 수쿰빗소이 십육인데요. 다른 수쿰빗소이 골목과 달리 이 골목은 수쿰빗 대로변에 있지 않습니다. 이 앞에 있는 도로는 라차다 피색 도로입니다. 자, 수쿰빗 대로변은 여기서 약 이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네, 수쿰빗소이 십육은 수쿰빗 대로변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앞에 센터포인트 건물이 보이고 있는데요. 터미널 이십일 백화점 아속역에서 대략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수쿰빗소이 십육은 네, 그래서 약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쿰빗소이 십사, 십팔, 이십은 보이는데 왜 십육은 보이지 않냐고 이야기합니다. 네. 자, 수쿰빗소이 십육은 수쿰빗 아속역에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앞에 보이는 길은 끌롱따이 재래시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지금 수쿰빗 아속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쿰빗 아속에서 대략 이백 미터 정도 안쪽에 위치합니다. 수쿰빗소이 십육은. 자, 수쿰빗소이 십육은 컬럼 방콕 호텔이 위치합니다. 컬럼 방콕 호텔과 예, 여기 호텔 클로버 아속 그리고 샤마 호텔이 위치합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 아, 입구에는 왼쪽에 이와 같이 세븐일레븐이 위치합니다. 예, 세븐일레븐이 위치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예, 랍장, 오토바이 택시들이 위치합니다. 지금 앞에 보면은 커-, 컬럼 방콕 롱 테이블 바가 위치합니다. 자, 호텔 클로버 아속이 수쿰빗소이 십육 입구에 위치하고 지금 롱 테이블 바가 위치합니다. 예, 저 롱 테이블 바가 있는 호텔이 컬럼 방콕 호텔입니다. 저는 지금 수쿰빗소이 십육을 걷고 있습니다. 수쿰빗소이 십육은 다른 수쿰빗소이 이사육팔과 다릅니다. 예, 이것은, 이것은 수쿰빗소이 대로변에 있지 않고 라차다 피색 대로변과 접합니다. 예, 아속역에서 대략 이백 미터 정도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은 여행자들이 이용할 경우 예, 앞에 보이는 롱테이블 바가 있는 컬럼 방콕 호텔과 샤마 호텔 레지던스, 그 호텔을 이용할 경우 예, 여기 수쿰빗소이 십육 골목을 이용하게 됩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은 호텔과 콘도와 상업용 건물이 혼재된 곳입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에는 이와 같이 시타딘 수쿰빗 십육이 위치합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의 대표적인 호텔인 칼럼방콕 호텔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호텔에는 롱테이블 바가 유명하지요. 예. 자, 컬럼방콕 호텔 왼쪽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푸드랜드 대형 슈퍼가 위치합니다. 푸드랜드는 슈퍼마켓이자 이십사 시간 예, 레스토랑이 위치하기 때문에 식사하기도 좋고요. 거기에는 약국도 안에 있습니다. 저기는 예, 컬럼방콕 바로 호텔 앞에는 이와 같이 예, 우체국 서비스, 그렇죠? 우편 서비스를 하는 샵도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곳이 컬럼방콕 레지던스 호텔입니다. 예, 이 호텔은 가성비가 좋습니다. 예, 주방이 있고요. 방이 큽니다. 그래서 한국 여행들이 과거에 많이 찾았던 레지던스 호텔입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푸드랜드 슈퍼마켓이 위치합니다. 이 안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레스토랑도 있고 약국도 있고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노점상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자, 앞에는 역시 세븐일레븐이 위치합니다. 자, 지금 푸드랜드 대형 슈퍼 겸 레스토랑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일본, 예, 어, 면류를 판매하는 일본 식당이고요. 자, 태국 식당도 보입니다. 자, 코리안 바베큐 강남도 여기 위치합니다. 예, 한국 음식점이네요. 구십구 바 세트도 있습니다. 자, 커피 전문점도 있고요. 예. 자, 이곳은 콘도가 많죠. 예, 콘도가 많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은 수쿰빗소이 십육 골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 골목은 다른 수쿰빗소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하고 달리 수쿰빗 대로변에 있지 않습니다. 수쿰빗 아속역에서 끌롱떠이 시장 방향으로 대략 이백 미터 안쪽에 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자들이 많이 헷갈려 합니다.
자, 수쿰빗소이 십육, 네, 패밀리마트하고 레스토랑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샤마 호텔 앞쪽이죠. 예, 지금 패밀리마트가 하나 보이고요. 자, 스테이크점도, 예, 일본 스테이크 전문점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스테이크 와규 스테이크 전문점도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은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일식당이 많습니다. 자, 한국은 태국에 거주하는 한국인이 현재 대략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라고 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거의 이십만이라고 하죠. 한국의 열 배가 넘습니다. 그들 상당수가 여기 수쿰빗에 거주합니다. 따라서 수쿰빗에는 일식당이 많습니다. 또 일본인 상대로 하는 비즈니스들이 많습니다. 자, 맥주 술집이 있고요. 아, 레스토랑 겸 바죠. 여기 와인샵인데, 예, 와인샵 겸 레스토랑입니다. 아, 수쿰빗소이 십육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예, 커피샵이 보이고 있습니다. 쿠파라고, 여기도 조금 이름이 있습니다. 예, 커피를 잘한다고. 예, 자, 앞에는 마사지샵이 많습니다. 그래서 샤마 여기, 아, 레이크, 어, 레이크뷰 레지던스 호텔에 숙박할 경우는 괜찮은 게 이렇게 마사지샵이 여러 곳이 앞에 있습니다. 자, 드디어, 어, 샤마 레이크뷰 아속, 어, 호텔이 나왔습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마사지샵이 네 개, 다섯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태국 음식점, 저렴한 태국 음식점도 앞에 위치하고요. 또한 이 샤마 레이크뷰 호텔 일 층에는 더 커피 클럽이 위치합니다. 예, 더 커피 클럽이 위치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호텔 내에 저렴하게 구십구 밧 런치 메뉴가 또 출시되고 있습니다. 구십구 밧. 예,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음료하고 샌드위치 합쳐서 백육십구 밧이라고 하네요. 자, 커피 클럽, 예, 해가지고 지금 커피 클럽이 위치하고요. 샤마, 아, 호텔 일 층에는. 그리고 로손 편의점이 위치합니다. 예, 그래서 로손 편의점이 위치하기 때문에 음료수나 간식이나 뭐 맥주 구입하는데 아주 쉽습니다.
자, 여기는 샤마 레이크뷰 아속 레지던스 호텔입니다. 한국 여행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예, 가성비가 높기 때문입니다. 호텔비가 좀 저렴한 편에 속하죠. 예, 그리고 주방이 있고, 그래서 한국 여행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여기가 바로 샤마 레이크뷰 아속 레지던스입니다. 그래서 한국 여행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주방이 완비되어 있고요. 예, 호텔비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 이와 같이 로손 백팔 편의점이 있고요. 더 커피클럽, 커피점 겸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길 건너에는 마사지샵이 대여섯 군데가 있습니다. 자, 이쪽, 예, 계속 가면은 수쿰빗소이 십육인데요. 여기는 그냥 주택가입니다. 예. 그래서 여행자들은, 어, 여기서 수쿰빗소이 십육 그냥 호텔까지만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넘어서는 차도 조금 빠른 속력으로 달리고 있고 좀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안쪽에 근사한 레스토랑이 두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수쿰빗소이 십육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레스토랑이 있을까요? 수쿰빗소이 십육 안쪽에 근사한 레스토랑이, 자, 바로 옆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피자조 해가지고요. 예, 분위기가 있어 보이죠? 예, 뉴스 레스토랑 and bar 해가지고, 예, 여기가, 어, 뜨고 있는 멋진 레스토랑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죠? 피자하고 이탈리아 음식, 스파게티 류들을, 예, 만들어냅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수쿰빗소이 십육입니다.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 소이 십육을 보고 계시고요. 이 십육 끝자락으로 계속 가면은 끌롱떠이 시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방콕 최대 도매시장, 재래시장을 가고 싶으면 이 골목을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쭉 가시면, 예, 끌롱떠이 시장 가는 방향입니다. 자, 안쪽에는 이렇게 조용한, 예, 주택가입니다. 예, 콘도들이 위치하고요. 예, 이쪽에 한국인들도 꽤 묵고, 아, 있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 퍼펙트 홈 레지던스 해가지고, 예, 조금 유럽풍의 콘도들이 보입니다. 자, 안쪽에는 일반적으로 주택가입니다. 콘도들이 있고요. 조금 그렇습니다. 자, 여기가 유명한 레스토랑입니다. 여기도 상당히 많이들 찾습니다. 다크 해가지고요. 네, 분위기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여기도, 예, 창 마사지인데 지금 문 닫았습니다. 자, 여기가, 여기까지가 수쿰빗소이 십팔입니다. 자, 더 이상 가는 건 무의미하고요. 예, 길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멈추겠습니다. 여기 이상은 넘어가지 마시죠. 위험한 곳입니다. 예, 차들이 많고요. 인도 구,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가 구입이 분명하지가 않아가지고 위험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수쿰빗소이 십육에 해당됩니다. 자, 끝에는 이와 같이, 어, 콘도들, 주택가가 위치하고요. 예, 보통은 여행자들은 샤마 호텔 주변에서 아속까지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왼쪽으로 좀만 가면은, 예, 멋진 레스토랑이 두세 개 있긴 한데 뭐 맛집을 찾는다면, 예, 뭐 추천합니다. 근데 밤에는 조금 위험합니다. 차들이 너무 빨리 달리는 곳이라. 자, 여기까지 수쿰빗소이 십육 소개를 마치겠습니다.